오늘은 이사야서 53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으로 주님께서 그를 상하게 하고자 하셨다는 제목으로 묵상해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그를 상하게 하고자 하셨다. 주님께서 그를 병들게 하셨다. 그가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여기면 그는 자손을 볼 것이며 오래오래 살 것이다. 주님께서 세우신 뜻을 그가 이루어 드릴 것이다. 고난을 당하고 난 뒤에 그는 생명의 빛을 보고 만족할 것이다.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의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할 것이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받아야 할 형벌을 자기가 짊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그가 존귀한 자들과 함께 자기 몫을 차지하게 하며 강한 자들과 함께 전리품을 나누게 하겠다. 그는 죽는 데까지 자기의 영혼을 서슴없이 내맡기고 남들이 죄인처럼 여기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다. 그는 많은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졌고 죄 지은 사람들을 살리려고 중재에 나선 것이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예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사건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의지에 의하여 그의 아들을 상하게 하셔서 죽게 하셨다는 명확한 선언입니다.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자신의 자녀를 다른 사람의 안위를 위해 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위해 그의 독생자 아들을 죽게 만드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10절에서 주님께서 그를 상하게 하고자 하셨다. 주님께서 그를 병들게 하셨다는 말씀이 명확히 증거해 줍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독단적인 결정에 의하거나 혹은 세상에 오셨을 때 돌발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계획하시고 그의 아들에게 행하게 하셨다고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했다는 명확한 설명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출애굽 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제정하신 속죄 제사의 의미를 따라 희생 제물로 그의 아들을 죽게 하셨다는 명확한 설명입니다.
10절에 그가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면 그는 자손을 볼 것이며 오래오래 살 것이다 라는 구절이 이를 설명해 줍니다. 속건제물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룩함에 대한 율법을 어기거나 했을 때 이 속건제사를 통해서 그 죄값을 치렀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모든 인간이 하나님께 대해 가지고 있던 죄의 값을 치러주심으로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손을 본다는 의미는 그의 새로운 백성이 생겨나 영원히 하나님과 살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셋째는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이를 믿는 자들이 의롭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11절에 고난을 당하고 난 뒤에 그는 생명의 빛을 보고 만족할 것이다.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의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할 것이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받아야 할 형벌을 자기가 짊어질 것이다 라는 구절이 이를 설명해 줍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전쟁에서 승리한 군대가 전리품을 나누도록 하듯이 존귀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12절에 나는 그가 존귀한 자들과 함께 자기 몫을 차지하게 하며 강한 자들과 함께 전리품을 나누게 하겠다라는 언급이 바로 이러한 점을 설명해 줍니다. 오늘 묵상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친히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으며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악을 속해 주셔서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영원히 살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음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늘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형벌을 받아 죽어 마땅한 죄인들이었지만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새롭게 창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